걷다 보면 숨통이 트이는 산소 충전길 송산 근린공원이랍니다. 명품 30리길 함께 걷자. 광산구에서 추진하고 있는 명품 30리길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송산 유원지에는 벚꽃이 잘 피우고 있습니다. 물속에 있는 벚꽃이 벚꽃인지 유원지 위에 피어있는 벚꽃이 벚꽃인지 투영되어 있는 그림이 아주 멋집니다. 4월 1일 첫날 바라보는 송산 유원지의 전경입니다. 황령꽃길의 시작 부위 개나리꽃부터 오늘 명품 30리 걷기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나리꽃이 잘 피어 있죠. 황령꽃길에서 여기는 목련꽃이 많이 피어 있는 목련길입니다. 옆엔 개나리가 피어 있고 목련이 피우기 시작하죠. 목련나무 밑에는 이렇게 라일락도 피어오고 있네요. 라일락 향이 진하게 나고 있습니다. 목련이 잘 피어 있습니다. 4월의 첫날 개나리, 목련, 라일락꽃, 강 건너의 벚꽃들을 보면서 4월의 희망찬 한 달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꿈터오는 4월 부여잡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모든 건 다 내 것이다. 나를 향해서 나를 위한 조언들만 다 들려주고 있습니다.
콩다리다 아들 성서성이라고.
황령꽃길, 아카시아 꽃길에 들어섰습니다. 5월달에 요 길을 지나면 진한 아카시아 꽃 향이 진하게 나곤 하는 곳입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서 진행 요원들 이렇게 고생이 많으시네요.
수고 많습니다.
우리 소시적에는 여기를 우보라고 하고 송산유원지가 있는 곳을 아랫보라고 했습니다. 삼화교 청등교로 그렇게 칭하던데요. 오늘의 명품 30리길은 윗보를 건너서 벚꽃길로 접어듭니다. 청등교를 건너와서 여기서 이제 자전거길과 그리고 걷기팀은 나누어집니다. 자전거팀은 임동교까지 가고 걷기팀은 황룡꽃길로 아랫보 삼화교 쪽으로 내려갑니다. 벚꽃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징하게 피어버렸네. 벚꽃이 그냥 징하게 피어버렸구만이라. 자전거 팀들이 이제 출발을 했네요. 저희들은 건너편에 와서 벚꽃길을 걷고 있는데 임동교까지 가는 자전거 팀들이 출발을 했어요. 자전거 라이딩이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 오늘 오후 일정이 있어가지고 저희들은 명품 30리 걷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벚꽃길의 워킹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벚꽃잎이 떨어져 포도에 뒹구면 눈빛이 날리는 듯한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죠. 눈이 날리는다. 4월의 첫날 희망을 갖고 또 시작을 해봅니다.
그대와 나랑은 70년 지기 친구였네. 봄날 아침 오전에 벚꽃 핀 황룡둑길을 걸으면서 그대와 나는 옛 추억을 소환시켜보고 있습니다. 작년에 떨어졌던 벚꽃은 올해 어김없이 이렇게 계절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들의 이마, 얼굴에 나타난 주름들은 나이를 먹어갈수록 횟수가 지날수록 깊어져 갑니다. 깊어져 가는 만큼 우리들의 우정도 깊어져 가겠죠. 다짐을 약속을 해봅니다. 동네 가까이 있으면서도 이렇게 벚꽃이 만개할 때 이렇게 걸어보기는 몇 년 만인 것 같습니다. 올해는 많이 가물고 그래서 그런지, 가뭄이 있어서 그런지 모든 꽃들이 많이 피고 오래가고 더 진한 색깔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뭔가 상서로운 기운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5월달, 7월달에는 더 좋은 일이 있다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명품 30리길 황룡꽃길을 걷는 인원들이, 자전거 탄 인원들이 한 60명 정도 대략 될 것 같고, 지금 강 건너에서 봤을 때 명품 30리길을 걷는 사람들이 얼추 한 자전거 탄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한 500명가량 되지 않겠는가 저는 추정을 해봅니다. 예, 그분들은 지금 목련꽃길을 걷고 있네요. 조금 지나면 아카시아길이 나오죠. 강 건너에서 바라보는 방매마을, 역시 행복마을입니다. 진산 어둥산이 뒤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벚꽃 사이로 보이는 방매마을이고요. 오늘의 명품 30리길 걷는 사람들이 지나간 자리는 수양버들을 비롯해서 노란 개나리꽃들이 잘 피어 있습니다. 강 속에는 마을 전경 그리고 봄 풍경들이 그대로 투영되고 있습니다. 어등산의 그림에 대해 그림에는 황룡강에 그대로 투영되고 있습니다. 황새봉도 자태를 드러내고 있고요. 어등산에는 산벚꽃이 하얗게 이렇게 피어오고 있네요. 4월은 봄의 중간에 와 있습니다. 벚꽃의 반란. 얘들아, 벚꽃이 잘못했나봐. 왜 물속에 다 물구나무 서 있지? 벚꽃이 너무 일찍 피어가지고 잘못해서 그런지 얘들이 다 물속에서 송산유원지의 벚꽃이 너무 잘 피어 있습니다. 오전 아침 햇살을 받으면서 벚꽃들은 더 색을 더 하얗게 빛내주고 있습니다. 벚꽃 꽃잎들이 하양하양 하면서 여러분을 부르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잔잔한 물결 속에 흔들리는 벚꽃의 잔영들. 사람이 살아가면서 저 물결처럼 파도가 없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파도를 지키면서, 파도를 헤치면서 내 삶에, 내 생활을 이끌어 나가는 것들이 우리 인생의 삶의 묘미지 않겠는가 생각해보는 오늘 하루입니다. 벚꽃 너 너무 이쁘다. 언제부터 이렇게 하얀 색깔이었니? 작년에도 그랬을까? 내년에도 그럴까? 내 마음속에 와닿는 벚꽃들의 하루. 언제부터 너는 하양이었니? 우리 출발했던 송산유원지 도착 지점에 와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스탬프 목련길, 황등보교, 벚꽃길 스탬프는 3개 다 찍혀 있고요. 송산유원지의 멋진 자태가 다시 연출되고 있습니다.
저 흐르는 물처럼 쉴 새 없이 우리는 정진하고 공부하고 더 좋은 내일을 위해서 더 정진하지 않겠는가 고민을 해봅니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높은 곳으로 올라가긴 어렵죠. 그래도 백두산, 지리산 천왕봉 올라가 볼만 했습니다. 여러분도 더 좋은 내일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정진 분투하십시오.
뭐라고?
우산 건강생활지원센터 함께하는 건강부스입니다. 제가 던져보겠습니다.
오, 적정 체중 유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적정 체중 유지. 이쪽으로 와볼까요? 몇 살이에요? 자, 한번 맞춰보세요. 몇 살이에요? 일단 붙어.
우산 건강지원센터 나오셔가지고 이 칫솔질과 그리고 생활의 보탬이 되는 것들을 던지기 위해서 상품을 나누어 주고 있네요. 저도 건강을 지켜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로 아래로 닦고, 그 다음에 좌우로 닦고, 그리고 안쪽도 다 닦고 헹궈내고, 그 다음에 이제
네. 좌우로? 응. 해도 돼요. 이리 와봐. 자, 꼬마 친구는
안쪽도 닦고 치간칫솔로 조금 이제 부족한 부분들 닦고 그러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잘하고 계시는데 옆으로 닦는 거는 안 좋은.
집집마다 소 4마리만 키우면 가정에 행복이 온답니다. 행복한 세상 만들기 캠페인인데요. 첫째, 내가 졌소. 둘째, 당신이 옳소. 셋째, 당신 마음대로 하소. 넷째, 나를 용서하소. 저는 이 글귀가 너무 마음에 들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지난번 홍수로 인해서 없어졌다가 다시 설치가 됐네요. 네 가지 소를 저도 키우려고 하겠습니다. 졌소, 옳소, 마음대로 하소, 나를 용서하소입니다. 자전거 팀들도 이제 서서히 임동교를 찍고 돌아오고 있네요.